안녕하세요, 파란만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제품은 풀 알루미늄 기계식 키보드인데요. 얼마 전 3월 1일 기념으로 할인 이벤트를 했던 몬스타기어의 ALU XO라는 제품 준비를 했습니다. 이 제품은 풀 알루미늄 재질로 되어 있다 보니까 통울림 문제 이런 건 없고요. 단단하면서도 묵직한 타공감을 주는 제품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한 가지 구매하시기 전에 참고하셔야 되는 부분은 이 제품은 키트형 제품이고요, 완성형 제품 아닙니다. 별도의 스위치와 키캡을 구매하신 다음에 본인이 조립까지 하셔야 되는 제품이라는 거 반드시 참고하셔도 되실 듯 하고요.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이 제품 살펴보면서 조립 완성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정가 16만 5천원에 판매되고 있지만요, 저는 할인 이벤트를 통해서 11만 9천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풀 알루미늄 제품답게 무게는 2.3kg 정도로 상당히 무거운 편이고요. 색상은 화이트 실버와 gunmetal 두 가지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스위치 교체 가능하고요. RGB LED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케이블은 탈착식에 USB-C 타입의 단자로 되어 있고 폴링 레이트 1000 무한동시 입력 당연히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번 조립 과정에서 사용될 스위치는 얼마 전 제가 소개해드렸던 하코 클리어 스위치 사용할 예정이고요. 키캡 같은 경우는 더키 키캡으로 PBT 재질의 이중사출 초콜릿 키캡 사용할 예정입니다. 우선 제품 조립하기에 앞서서요, 보강판의 상태부터 조금 확인을 해볼 텐데요. 보강판의 스테빌라이저를 보시면 그렇게 훌륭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살짝만 움직여도 좌우로 유격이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스테빌라이저에 유격이 있으면 윤활 처리를 해도 스테빌라이저에 소음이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립하기 전에 별도의 유격 작업을 해주셔야 합니다. 여기에 자체 보강판의 두께나 강성이 그렇게 훌륭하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요. 저는 이 자체 보강판 사용하지 않을 예정이고요. 이전에 구입해 두었던 아콘 서스 보강판으로 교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콘 서스 보강판에도요, 약간의 유격이 있다 보니까 종이 테이프로요, 스테빌라이저의 유격 문제를 깔끔하게 해결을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좌우로 흔들림이 전혀 없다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스테빌라이저 유격 문제 해결했다면 이제는 보강판을 다시 하우징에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강판 교체까지 완료하셨다면 이제는 스테빌라이저 윤활 처리를 해볼 텐데요. 윤활에 사용할 제품은 슈퍼루브 테프론 구리스입니다. 기본적으로 윤활은 총 두 번에 걸쳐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첫 번째는 각 스테빌라이저 철심 부분에 구리스를 아주 살짝만 넣어주시면 되십니다. 이렇게 1차 윤활 작업까지 완료해 주셨다면 이제는 2차 윤활 작업을 위해서 스테빌라이저 부품을 키캡에 장착하신 다음에 윤활제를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주의사항은요, 윤활제를 너무 과하게 사용하실 경우에는 타건할 때에 이런 먹먹함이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적당하게 사용하셔야 된다는 거 주의하시면 되실 듯 하겠습니다. 키캡에 스테빌라이저 장착하고 윤활제까지 하셨다면 이제는 장착해 주신 다음에 여기서 끝나면 안 되시고요. 윤활제가 자리를 잡을 수 있도록 여러 번 타건을 해주시면서 스테빌라이저의 철심 소리 문제가 발생되는지까지 확인을 해주시면 되실 듯 하겠습니다. 스테빌라이저까지 완료하셨다면 이제는 거의 다 완료되었고요. 이제는 스위치 장착한 다음에 키캡까지 장착을 하면 조립은 완성이 되기 때문에 마무리까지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조립은 완성했고요. 이 제품이 이번에 조립한 몬스타기어 ALU XO라는 제품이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전부터 사용했던 아콘 FX라는 제품인데요. 두 제품 모두 다 풀 알루의 키트 제품이고요. 완성하는데 20만원 이상의 비용이 들어갔습니다. 엄밀히 따지면 아콘 FX 제품이 대략 한 10만원 정도 더 비쌌던 것 같긴 하지만 그 가격 차이만큼의 어떤 타공감의 차이가 발생이 되는지는 제가 지금부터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 타건을 해보니까요, 서스 보강판 교체 작업은 상당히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타건을 해보시면 단단하고 묵직한 타건감이 올라오는 게 만족도는 상당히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스테빌라이저 유격 문제 해결함과 동시에 윤활 처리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타건을 해보시면 철심 소리 문제 전혀 발생되지 않으면서도요, 좌우 균형이 상당히 잘 잡혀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통물리 문제가 전혀 없고요. 하코 클리어 축에 단단한 보강판과 함께 OEM profile 키캡을 만나다 보니까요, 가볍지 않으면서도 속이 꽉 찬 타건감과 함께 토프레에서 느낄 수 있었던 구분감까지 더해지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매력적이고 만족도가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코 클리어 축 역시 간헐적으로 스프링 튕김 현상 문제가 발생이 된다는 것과 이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하코 클리어 축의 키압이 상당히 높다 보니까 낮은 키압을 사용하셨던 분들이나 아니면 기계식 키보드 첫 입문하시는 분들에게는 다소 맞지 않을 수 있다는 거, 이 부분 참고하셔야 되실 듯 하겠습니다. 몬스타기어에서 출시된 풀알루 XO 제품은요, 16만 9천원에 구매할 수 있는 키트 제품인데요. 별도의 키캡과 스위치까지 구매를 하셔야 되고요. 비용은 대략 한 20만원 초반에서 중반까지 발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고가의 비용을 투자했을 때에 만족도가 그만큼 높아지느냐, 여기에는 물음표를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보강판을 보시면 스테빌라이저 유격 상태가 생각보다 심각하기 때문에 스테빌라이저 상태 그렇게 훌륭하지 않고요. 보강판의 강성 역시 그렇게 뛰어난 편이 아니기 때문에 아쉽습니다. 측면 LED 바를 보시면 4만원대 제품보다 못한 LED quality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조사에서도요, 이런 문제 확인을 했는지 별도의 LED 확산판이라는 파츠를 출시해서 판매하고 있는데요. 이 제품 키트만 16만 9천원인데 이런 문제 확인이 되었다면 당연히 이 부분의 부품을 교체해가지고 판매를 해야 함에도 교체하기는커녕 별도로 그냥 출시해서 판매하는 것 자체가 상당히 아쉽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타 문의사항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도와드리겠고요. 저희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파란만장이었습니다.